백스윙 올라갈 때 하체 회전은 이게 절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이 느낌 말고 이런 식으로. 오늘은 어, 배치기 나오시는 분들, 그리고 어, 알 수 없는 훅과 <laughs> 어, 어, 원인 모를 슬라이스, 그리고 어, 백스윙이 되게 불편하신 분들이 보시면 되게 좋은 내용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오늘의 주제는 하체 회전이에요. 백스윙 때의 올바른 하체 회전. 약간 많은 분들께서 어, 회전이 잘 안 돼서 올바르게 회전을 하지 못해서 나오는 그런 안 좋은 동작들이 되게 많은데, 최대한 편하게 백스윙 할 수 있는 방법, 그래야 다운스윙 때 배치기도 안 나올 수 있다. 네, 그러면 이제 뭐 좋지 않은 공들이 안 나오겠죠? 먼저 두 가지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 거는 많은 분들께서 이제 하면 안 되는 백스윙들. 어, 하체 잘 주목해 주세요. 하체. 어, 야, 어, 일부러 붙인 건 아니에요? 방금 어땠어, 하체?
불편해 보였지.
불편해 보였어?
어.
그치, 누가 봐도 불편해 보였지. 음. 두 번째는 누가 봐도 편한. 어. 그러니까 많은 분들께서는 이런 편한 백스윙을 원하죠. 편하게 올려서 툭툭 칠 수 있는. 어. 이 차이가 뭐냐면, 하체가 어, 어드레스 하면은 여기서 회전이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뒤로 빼면서. 근데 약간 그게 왜 그러냐면 좀 오른쪽 고관절을 좀 이렇게 접으라는 얘기가 좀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접히는 느낌 주려고 이렇게 뒤로 빠져버려요, 여러분. 빠지게 되면은 여기서 칠 때 이거 나오거나 이렇게 안 치기 위해서는 또 되게 이렇게 깎아치게 되는 그런 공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원인 모를 훅, 여기서 이제 배치기 하시는 분들은 훅 나거나 푸시가 나고, 어, 여기서 이제 그냥 그대로 상체로 엎어서 깎아치시는 분들은 보통 풀 샷이나 우측으로 슬라이스가 나죠. 제가 봤을 때는 아마추어분 열 분 중에 한 네 분 정도는 이렇게 한다는 거. 어. 자, 여러분 비교 영상을 보여드리면 백스윙 올라갈 때 여기까지는 얼추 비슷하죠. 근데 여기서부터도 왼쪽이, 왼쪽 영상에서 힙이 이제 슬슬 빠져요. 이렇게 백스윙이 이렇게 다릅니다. 다운스윙 할 때 오히려 오른쪽은, 오른쪽 영상은 왼쪽을 더 잘 밟으면서 오히려 배치기를 안 하는, 어. 근데 여긴 이미 이제 슬슬 이렇게 나오게 되죠. 왼쪽 영상은 이런 식으로. 어, 하체 약간 다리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시는 분 되게 많죠. 이렇게.
어, 방금 보신 것처럼 저렇게 하체가 회전이 뒤로 빠지면서 회전이 되면은 백스윙이 상당히 불편해져요. 상체는 많이 숙여지게 되고, 그러니까 다운스윙 때 이게 나갈 수밖에 없죠, 사실은. 이게 어, 이 상태에서 왼쪽 그냥 회전 빼버리면 상체가 엎어지고. 자, 그러면은 교정 방법을 오늘 좀 간단하게 알려드릴 건데, 편한 백스윙을 하기 위한. 자, 먼저 옆에서 보여드리면은 여기서 먼저 서봐요. 그래서 상체 사-, 살짝 숙여요. 이때 힙을 뒤로 쭉 빼요. 이렇게 빼고 다시 말아보세요. 이런 식으로 구부정한 느낌으로 다시 또 뺐다가 말았다가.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빼면서 회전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오히려 말면서 회전이 좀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다운스윙 때 왼쪽도 더 잘 밟을 수 있고, 회전이 일단 쉬워요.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 회전하기가 어려워요. 막혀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이렇게 배치기 하면서 치게 되기도 하고. 자, 그럼 적용을 시켜보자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드레스 했어요. 그러면 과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힙을 제가 이렇게 쭉 빼볼게요. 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 백스윙을 저희가 올리면 뒤로 빠지죠. 보통 다 뒤로 빠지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어, 허리를 최대한 펴놓고도 백스윙 올릴 때 이렇게 구부정하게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어. 이런 식으로 구부정하게. 어때? 백스윙 편해 보이지?
음.
이런 식으로. 반대로 많은 분들께서는 어드레스 이렇게 구부정하게 해놓고도 뒤로 빼면서 백스윙을 한다는 거. 이러면은 당연히 이렇게 빠져 있으니 다운스윙 때 하체 회전이 막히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더 배치기 하면서 치거나 아니면 하체 고정한 상태로 치면은 상체가 많이 엎어지면서 치거나 둘 중 하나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일단은 회전을 하게 되면은 되게 불편해요. 백스윙 자체가 불편해서 공을 쉽게 쉽게 약간 뭐 예를 들어서 약간 어 이렇게 쉽게 쉽게 칠 수가 없게 되는, 안 좋은 예시는 아야 어, 이런 느낌. <laughs> 이렇게 어, 백스윙 올릴 때 이렇게 누가 봐도 왼쪽이 훨씬 더 쪼여있고 불편한 느낌, 오른쪽 영상은 편해 보이는, 다운스윙도 오른쪽이 더 왼쪽을 잘 밟을 수 있고, 이 왼쪽 영상은 배치기 튀어나오게 되죠. 이 보상이 어쩔 수가 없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방금처럼 안 좋은 백스윙, 어, 안 좋은 옳지 못한 회전을 했을 때 드라이버가 제일 손해를 많이 봐요. 부러지지가 않아요, 일단은. 어, 약간 쉽게 쉽게 이렇게 칠 수가 어, 있게 되죠. 올바른 백스윙을 하면. 근데 제가 불편한 백스윙을 이제 보여드리면, 어휴, 못 치겠는데? 우측으로 많이 휠 것 같은데? 그죠? 드라이버도 어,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뒤로 빠지는 거 말고 오히려 되게 구부정하게 이렇게 말면서 백스윙하는 느낌. 말면서. 그러면 되게 말면서. 저 지금 말면서 백스윙 한 거거든요. 누가 봐도 되게 편해 보이죠? 이런 식으로 빼면 어, 일단은 숨이 한번 탁 어, 막히는 느낌. 그래서 어, 되게 짧고 굵게 영상을 보면서 이제 따라해 보실 수 있는, 이 진짜 어, 어떠한 방법보다 어, 쉬워서 약간 진짜 이 굽었다가 폈다가 굽었다 폈다만 하실 줄 알면 돼요. 그럼 백스윙에서 적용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 굽히면서 회전. 음, 어, 스피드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방금 제가 쳤던 것처럼 그냥 툭툭 편하게 치고 싶다, 이런 식으로 그냥 어, 툭툭 편하게 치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느낌으로 방법으로 좀 연습을 하시다 보면 엄청 골프가 편해질 거예요. 몸도 그렇고. 한번 어, 해보시면 도움 많이 될 겁니다, 여러분.